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치과의사 밥한테서 탈출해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앞에 보이는 저 칫솔을 들고 다니는 분이 밥 선생님인 것 같은데 저보다도 더 치과가 시급해 보이는데 이곳은 어떤 치과인지 한번 제가 탈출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선생님이랑 저랑 둘이 옹알이로 배틀을 떴거든요. 지금 뭐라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사실은 지금 치과에 갇혔고 창문이 못 박혀 있네요. 한번 뭐야, 열쇠. 열쇠 먹었어. 선생님이 여기를 잠가놓고 갔는데 뭐 이렇게 허술하게 잠가놓고 갔죠? <laughs> 너무 허술한 거 아니냐고 이거. 이거 세이브하고 어, 치약. 이건 치약이죠. 딱 보기에도 치약. 건너가고 틀니. <laughs> 틀니까지? 틀니를 피해서 갑시다. 선생님 틀린가? 어? 어디야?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문 이키. 헛? 어? 아닌가? 어, 열렸다, 열렸다. 열렸어요. 세이브하고 요거 이 줄 따라서 요거 밑에 물이 흘러 넘치고 있어요. 쭉 세이브하고. 선생님 어디가 있을까? 이런 시설을 다 마련해 놓고 어딘가 숨어서 보고 있겠죠? 저를. 나를 관찰하고 있는 거겠죠. 왜냐? 선생님은 악당이니까. 이쪽에서. 하지만 너무 악당이지만 허술해요. 덫을 누가 이렇게 보이게 설치해 놓냐고. 안 그래요? 다 숨겨놓지. 너무 허술한 악당이다. 초짜야, 초짜. 치과 선생님 하다가 돈이 안 돼가지고 부업으로 시작한 거죠. 어? 뭐야? 어, 선생님 오나 본데 이거? 어, 틀니괴물. 아, 틀니괴물 온다. 틀, 어, 뭐야? 틀니괴물 두 마리. 오. 이번에는 왼쪽으로 갈게요. 아까 오른쪽으로 가다가 몬스터 만났잖아요. 왼쪽으로 빠르게 빠르게 이쪽으로 가봐. 어, 가서 어, 화살표. 화살표 따라간다. 어, 깜깜하지만 전혀 무서운 거 없죠. 이쪽으로 쏙 들어가면 돼요. 어, 바로 들어왔죠. 개구멍으로 탈출한다. 나는 이 벤트를 통해서 탈출 가능. 세이브하고 환풍기. 이거 타면 안 된다. 이거 타면은 제 몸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어, 허, 쏙 세이브하고 이거 빠르게 빠르게 가주시고요. 됐다. 저 뒤에 한 명 나랑 같이 치과 왔다가 오, 갇혔나봐요. 나랑 같이 치과에 왔다가 갇혔어. 아, 오, 저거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아니었네. 기다렸다가 다음에 한 번에 두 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한 번에 두 개 빠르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오, 됐다 됐다. 기다렸다가 올라가 주시면은 끝.
이거는 뭘까요? 전기 코일 같은 건가? 요거 지그재그잖아요. 이렇게 잘 이용해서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용해서 허 오케이. 요거는 뭐냐? 이런 판 같은 게 점프맵 하면 항상 있거든요. 근데 뭔지 모르겠어. 정체불명의 판, 그냥 점프 뛰라고 만들어 놓은 그런 공간인가? 이유를 알 수 없는 구조물들. 외계인이 만들어 놓은 그런 문물인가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갑시다. 치과가 상당히 넓은가 봐. 엘리베이터까지 존재한단 말이죠. 선생님 부자인가요? 치과 선생님 돈 많이 벌었어? 부자야? 이런 엘리베이터 비쌀 것 같기도 한데 공장 같은 데서 쓰는 거잖아요. 이런 거 엄청 비싸 보이는 거. 어, 어, 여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 갈 수 있을까? 이쪽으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어, 요거 됐고 이쪽도 마찬가지. 여기도 끝으로 가야 돼. 끝에 모서리에서 이렇게 세이브하고 용암. 용암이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요거 치과라고 홍보하듯이 깨알 이빨 표시. 여기는 치과입니다. 그걸 홍보하는 것처럼 깨알 같은 이빨 모양. 요거 세이브하고 요거 광산. <laughs> 어 뭐야, 관짝. 관, 나 관, 관짝에 들어 누운 것 같잖아. 이거 꼭 나 죽은 시체 배달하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보통 앉아서 타지 않나요? 앉아서 타는데 이거는 <laughs> 누워서 가는데? 어, 요거 왠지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이거 칫솔, 칫솔 기사단. 칫솔 기사. 세이브하고. 요거 딱 보기에도 이거 해골 밟지 말라고. 해골을 밟으면 안 되는 거죠. 해골을 안 밟고서 가야 돼요. 아, 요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가다가 중간에 부러진 거 있을 수도 있다. 부러진 거 있으면은 떨어져요. 이런 거 몇 번 속아봤거든요. 하지만 그런 게 없었고 그냥 점프 뛰면 되는 곳. 이거는 속도 빨라지는 거. 딱 보기에도 속도 빨라지는 거지요. 헛. 이런 거는 아, 따뜻하게 용암 마사지 한번 몸 한번 풀어주고 몸을 따뜻하게 용암 속에서 풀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번에는 백 퍼센트 깨죠. 용암 마사지 한번 했기 때문에 무조건 깹니다. 용암 마사지 했기 때문에. 가지고 어 용암 마사지 했으니까 아, 요거 부딪혔다. 저거 끝으로 왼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잘 봐요. 이게 이쪽에서 이렇게 갔어야 됐어. 이렇게. 하지만 내가 반대 방향으로 가서 망했었죠. 요거는 용암에 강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죠. 요거 바닥에 닿으면은 저의 뼈까지 다 녹아버린다는 거. 어, 레버를 찾아야 돼요. 레버. 여기 있는데 바로?
저기도 있다. 두 개 있거든요. 레버 하나 눌러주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요거 눌러주고 이쪽 가서 이거 눌러주고 바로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아, 레버 찾기 쉬운데요? 레버 찾으라고 해가지고 걱정했는데 레버 찾기 엄청 쉽죠? 세이브하면은 다른 공간? 치과 선생님? 오, 잠깐. 어, 치과 이빨 선생님이 뽑아놓은 이빨들인가봐요 이게. 와, 내 바로 뒤에. 아, 선생님한테 걸렸다. 잡아먹혔네. 한치의 공간도 용납할 수 없다. 제발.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좀만 더. 허, 성공? 성공했어요. 어, 뭐야. 치과 선생님한테서 탈출했더니만은 저기 앞에 피라미드 보이고 야자수에다가 거인이 된 저의 모습과 함께 저는 치과 선생님한테서 탈출했나봐요. 탈출했는데 뭔가 끝이 허무한데 여기서 집에 어떻게 가야 되는 거죠?